대표님 그러면 시작할게요.
예, 예.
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아, 예. 저는 그 이제 가드닝 용품을 개발하는 주식회사 하이팟 대표 여상철입니다. 예. 예. 저희가 이제 조그만 지금 이제 소기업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주로 제품 개발도 하고 뭐 이제 마케팅도 하고 영업도 하고 뭐 모든 걸 다 하고 있습니다. 그 마이오아시스는 그 이제 이렇게 물이 흐르는 그 화분인데 그 이제 실제 물을 흐르게 해서 그 물소리도 좀 들려주고 그다음에 이제 그 천연 가습 기능도 있는 그런 이제 모든 식물을 키울 수 있는 화분입니다. 그게 이제 그 저희가 이제 화분이 그 저가 화분은 전부 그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수입이 돼가 들어오거든요. 그리고 고급 화분은 전부 이제 유럽 쪽에서 들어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자체 화분은 거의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자체 화분을 좀 개발해보자 이래가지고 그때 조사를 하다 보니까 기존에 이 화분이 거의 이천 년 로마 시대 처음 개발됐는데 그 뒤로 기능이 변하지가 않고 있더라고요. 식물 심는 기능만. 그래서 그 부분에 좀 이제 어떤 실질적인 기능을 뭐 우리가 이제 그 수경 재배하면은 그 가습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거 거의 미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에 없던 기능을 좀 넣어가지고 우리나라가 새로운 그 화분을 좀 이렇게 선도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을까 하다가 개발하게 됐습니다. 제품이 그 처음에 이제 아큐팟이라고 그 식물하고 물고기를 같이 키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그 산소 공급기, 이게 진동이 심하기 때문에 소음이 있어요.
음,
진동 소음. 그걸 좀 최소화한 그 무소음 산소 공급기도 개발했고, 그 다음에 또 뭐 그 외에 식물하고 물고기를 같이 키우는 그 대신에 이제 물이 흐르게 하는 아큐 가든이라는 제품도 개발을 했습니다.
네.
그건 제가 볼 때 그 소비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연세가 뭐 예를 들어서 오십 대 여성분들이랑 삼십 대 여성분들하고 완전히 달라요. 좋아하는 게. 근데 하나 느낀 거는 이게 제품 디자인을 최대한 단순화하면은 골고루 좀 좋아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. 오래가고. 예. 그래서 이게 어느 그 좋아하는 디자인은 소비자마다 달라요. 그래서 그 고객을 정하는 게 최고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
보니까.
음.
예.
그거 이제 만나서 그, 그 자유롭게 이야기해 보는 수밖에 없어요.
음,
이야기하면서 가능하면은 이제 좀 뭐 부정적인 이야기 이런 건 안 하고 그냥 계속 그 그분들이 그 유사한 제품이나 있었던 경험을 계속 그냥 들어만 주면은 그 중에서 그 실질적인 그 내용을 이렇게 좀 받아 알 수가 있어요.
음,
예.
음,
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그 저기 그냥 이게 예를 들어서 그냥 화분이다 그러고 그냥 보여만 줘요.
음,
그러니까 처음에 디자인을 할 때는 그 소비자의 생각을 내가 알아내야 되는데 이걸 이제 그걸 근거로 디자인해가 보여줄 때도 소비자의 생각을 알아야 되는데 내가 그걸 설명을 해버리면은 이게 안 되더라고.
네. 음,
그래서 처음에 보여줄 때는 아무런 설명도 안 하고 그냥 화분이다 그러고 보여주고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계속 이제 듣는 거죠.
음, 아,
그 물어보면 이제 기능 설명해주고. 예,
음, 네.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, 대표님.
예, 예. 뭐 도움이 됐지.
네. 감사합니다.
예, 예.